본의원은 경남도의 돌봄체계는 지속 확대 운영되어야 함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안정적이고 체계화된 돌봄은 어린이의 교육과 성장에 반드시 필요한 정책일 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가 당면한 저출산 문제를 타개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하고 분명한 해결책임을 감히 말씀드립니다. 코로나십구의 확산으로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예상치 못한 다양한 문제점들을 직면하고 있습니다. 특히 아이 돌봄의 문제는 맞벌이 가정뿐만 아니라 사회적인 고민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부는 위드 코로나를 위한 단계적 일상회복으로의 방역체계 전환을 십일월부터 계획하고 있지만 도내 시군에서는 여전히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발생하고 있어 결코 안전을 장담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코로나십구로 도내 학교는 휴교에서부터 학교 내 밀집도 삼분의 일, 삼분의 이, 사분의 삼 등으로 전면 등교가 아닌 상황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돌봄 시스템 역시 정상적으로 운영되기 어려우며 이로 인한 고통과 부담은 오롯이 부모님들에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다음 자료를 통해 코로나십구 이후 하루 평균 자녀 돌봄 시간은 코로나십구 상황 이전에 비해 모두 늘어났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경상남도의 공적 지원 돌봄은 크게 두 가지로 경남도에서 진행하는 온종일 돌봄과 경남교육청의 초등돌봄 교실이 있습니다. 온종일 돌봄은 다함께 돌봄센터와 경남형 우리말 아이돌봄 지역아동센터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다함께 돌봄센터는 이십삼 개소에 이백칠십구 명, 경남형 우리말 아이돌봄의 경우 십 개소에 백이십구 명, 지역아동센터는 이백육십팔 개소에 육천구백칠십사 명이 이용 중입니다. 초등돌봄교실은 오백이십사 개 학교에 천이십구 개 교실에서 이만 천이백구십칠 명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우리 경남도의 초등학생 수가 약 십팔만 구천 명임을 감안하면 전체 초등학생 대비 십오 점 칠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여기서 발생하는 또 하나의 문제점은 경남도 교육청에서 운영 중인 초등돌봄교실 이용 학생 수의 팔십칠 점 이 퍼센트가 일, 이 학년에 집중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마저도 학생 수가 많은 초등학교는 일 학년 신청자가 많아 이 학년은 돌봄 대상자에서 제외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다시 말해 경남에서 제시된 돌봄 정책이라는 것이 실제 이용 가능 인원을 산정한 자료를 보더라도 극히 일부만을 지원한 정책으로 다수의 민원이 발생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돌봄의 내용적인 면이나 시간적인 면에서도 빈틈은 존재합니다.
이에 본의원은 돌봄의 시간은 멈춰서는 안 된다는 주장하며 경남의 돌봄 체계의 확대와 안정화를 위하여 다음과 같이 제안합니다. 첫째, 초등 돌봄교실 돌봄 대상자 확대와 돌봄 시간 연장을 위한 대책을 강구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돌봄교실의 돌봄 공간 마련에 대한 보다 적극적인 움직임이 필요합니다. 서울 노원구에서는 노원구 돌봄 네트워크 지원단과 아파트 내 유공간을 활용해 우리 동네 아이휴센터를 설치하고 놀이와 독서 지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충남 홍성군에서는 초등학교 활용 가능 교실을 이용해 자치단체에서 돌봄 운영을 하고 있으며 엘에이치 아파트 단지 내에 아동통합지원센터를 설치 운영하는 우수 모델, 모델이 있습니다. 경남도가 지역사회와 협력하여 관내에 돌봄 설치가 가능한 유공간을 찾아내고 그 자원의 활용도를 높인다면 우리 아이들의 돌봄 문제를 적극적으로 해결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돌봄의 예산 문제도 한층 쉽게 해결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하병필 도지사 권한대행님, 그리고 박종훈 교육감님, 독박 돌봄, 돌봄의 불평등, 돌봄 절벽이라는 단어가 적어도 경남에서는 적용되지 않도록 보다 현실적인 노력을 강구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아이 키우기 좋은 경남 만들기의 토대는 돌봄 체계의 지속적 확대 운영임을 역설하며 이 사업이 우리 사회의 저출산 문제를 극복해 나갈 수 있는 방안으로서도 그 의미가 크다는 것을 반드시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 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